포항 수흉부외과 원장 김수현입니다. 저희 병원은 하지정맥류 한 가지만을 전문적으로 진료하는 포항 유일의 하지정맥류 전문병원입니다. 우리 병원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포항 유일의 순수 하지정맥류 전문병원이라는 점, 친절하고 성실한 직원분들, 최첨단 기술과 장비로 구축된 시스템에 의해 중국 및 세계로 뻗어나가는 완성된 형태의 정맥류 진료를 자랑하고 있고요. 전국의 네트워크 시스템을 통해서 어느 지역에 가서도 불편함이 없는 진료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점이 특히나 저희 병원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입으로 꼭 저에게 치료받아야 될 이유를 얘기한다면 내 돈에 물대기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저희들 지금 개업 초기보다는 요즘 환자분들이 이 소개 환자가 거의 70%, 80%에 육박합니다. 환자분들 사이에서도 소개해주고 그 환자들이 주류를 이룰 만큼 이제 신뢰감을 쌓은 게 아닌가 그렇게 자위를 하고 있습니다. 정맥류는 요즘 많은 홍보를 통해서 이제 환자분들도 인식을 많이 하고 있고 예전보다 병의 진행 초기 상태에 병원에 내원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 합병증이 많이 진행이 돼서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다리에 뭔가 이상이 있다 싶으면 부담 없이 가족 같은 분위기니까 저희 병원을 꼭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